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room의 뜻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room의 뜻. 여러분 중에 room은 방인데 무슨 뜻이 또 있나? 이런 분들 계시죠? 맞아요, 여러분. room의 가장 큰 뜻은 일단 방이죠. 그런데요, 방으로 해석했는데 이상해요. 해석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네, 공간이란 뜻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공간 말고 다른 뜻도 있긴 한데요. 방으로 안 되면 그 다음은 공간이 가장 많이 쓰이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Go to your room. 여기서 방으로 해볼까요? 네 방으로 가라. 네 방으로 가. 어머, 말 되죠? 여기선 그냥 방이란 뜻으로 쓰였군요. 자, 여기 볼까요? There's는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There's 있어요. In a room. 충분한 방이 in the car. 차에. 헉, 이상해요, 여러분. 차 속에 방이 있는 것도 이상한데 충분한 방이 있대요. 말이 안 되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죠. 공간이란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차 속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요. There's enough room in the car. 이제 됐죠, 여러분? 자, 그래서 방으로 해석 안 될 때는 공간으로 해봅시다. 여기 볼까요? There are three rooms in my house. 우리 집에는 세 개의 방이 있어. 말 되죠, 여러분? There are는 있어 이런 말인데 are로 하면요, 뒤에 복수 명사가 와야 돼요. 여기 세 개의 방이니까 복수 명사죠? 여러분, 세 개나 되는 방에 여기 s 안 붙이면 안 돼요. 어, 명사가 여러 개 있으면요, 복수라는 t를 내줘야 돼요. s를 붙여서요. 들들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될까요? There's도 있다란 말이죠. There's much room. 많은 방이 있어? In the trunk. 헉, 말이 안 되죠? 트렁크, 자동차 트렁크 생각해 보시면 방이 아니고 공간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트렁크 안에 많은 공간이 있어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아까 방은 셀 수가 있으니까 들들 s를 해줬지만요. 공간이란 뜻은요, 아무리 많아도 한 개, 두 개 셀 수가 없어요. 다섯 개의 공간, 여섯 개의 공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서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자, 셀 수 없는 명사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있다라는 말 할 때에는 there's로 연결합니다. 많은이란 말은 much를 씁니다. many를 안 씁니다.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이런 모든 걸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re's much room in the trunk.
자, 이제 방이라는 뜻으로는 여러분들 많이 익숙하니까요. 공간이란 뜻으로만 좀 더 알아보는데요. 공간이란 뜻이 특히 어디 많이 쓰이냐면요. 우리 뱃속의 공간, 뭐를 더 먹을 배가 없다. 더 이상은 못 먹겠다. 아니면은 어, 이따 뭘 먹어야 되니 그 배는 남겨놔라. 이런 표현을 할 때요. 그 공간의 의미로도 쓰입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말로 직역을 하려다 보면 약간 표현이 이상, 이상해질 수가 있는데 이해해 주세요. 자, save room for dessert. 디저트를 먹을 공간을 확보해 놔라, 놔둬라, 남겨둬라. 이 말이 뭐죠? 뱃속의 공간이죠. 너무 많이 먹지 마. 이따, 이따가 디저트를 못 먹어. 이런 말이 되겠죠, 여러분? 자, 여기서도요. 너무 많이 이제 먹어서 더 이상 난 디저트를 먹을 수가 없어. 먹을 room, 더 이상의 공간, 뱃속에 어떤 여유가 없다. 이 말이 되겠죠? I don't have any room. 더 이상은 공간이 없다. 뭐를 위한? For dessert. I don't have any room for dessert. 자, 또 공간의 의미로 많이 쓰이는 예가요. 어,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자동차에 사람이 더 탈 수 있는 공간이 있냐 없냐, 이것이 문제가 될 때가 많죠, 여러분. 자, 이렇게 물을 수가 있어요. Room for one more. One more는 한 사람 더 들어갈 room 공간이 되냐 이 말인데요. 물론 있습니까 할 때 is there로 물어야 하지만 꼭 is there가 없어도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한 사람 더 탈 수 있어요 이런 말로 많이 쓰이는 말입니다. 이거는 엘리베이터도 되고 자동차도 되고 이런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물어도 돼요. 좀 더 구체적으로 Is there enough room in the car? 차 안에 충분한 공간이 있나요? 이렇게 묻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없을 때는 There's no more room here. 여기는 더 이상의 룸이 없어. 이것은 더 이상 공간이 없어 이런 말로 엘리베이터에서도 이제 여기는 어, 탈 수가 없어 오지 마세요. 아니면 자동차에도 여기 탈 공간 없다 이럴 때 쓸 수도 있고 어디에서든 쓸 수 있어요. 어, 가방에 뭘 자꾸 넣어달래요. 자기 가방에 못 넣는다고. 그럴 때 야, 내 가방에도 더 이상 여유가 없다. 여기 더 이상 뭐 못 넣겠다 이런 거나 아니면 어, 냉장고에 뭘 자꾸 넣다가 이제는 더 이상 뭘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다 이럴 때도 쓰이겠죠, 여러분. 그래서 공간이란 뜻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공간도 끝났고요. 어, 마지막으로 단어 하나만 더 소개할게요. 룸이 나온 김에 y만 붙이면 또 아주 좋은 표현이라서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널찍한이란 표현이에요. roomy. roomy는 널찍한. 또 옷이나 신발 같은 거는 헐렁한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This car has a roomy trunk. 이 차는 roomy trunk, 널찍한 트렁크를 가지고 있어. 이런 말이 되겠고요.
These shoes, 이 신발들이, 이 신발은 어차피 두 쪽이 있어야 되니까 두 짝 항상 복수를 쓰여요, 여러분. 이 신발은 are quite, quite는 꽤, 제법 roomy해. These, these shoes are quite roomy. 이 신발들이 아주 roomy하다는 거는 헐렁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신발이 조이지 않고 헐렁헐렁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room이 방 말고도 공간이란 뜻으로 쓰였죠, 여러분. 그리고 어, room이라는 단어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퀴즈 하나 풀어주셔야겠는데요. 모두에게 충분한 공간이 있어요. 이런 문장 한번 만들어서 댓글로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일단은 모두에게라는 말은 for everyone 이렇게 해주시고요. 충분한 공간이 있어요 라는 표현 우리 배웠잖아요. 거기다가 어, 모두에게라는 말을 붙여서 완성된 문장을 하나 해서 댓글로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